아니, 제육이 좀 짜다.
내 입맛은 아니야.
엄마는 30년 동안 집구석에서 처박혀서 요리만 했는데 요리 실력이 왜 안 늘지? 이러니까 내가 살이 안 찌지.
좋은 거 아니니?
응, 성장기 때 제대로 못 먹어서 가슴이 좀 들컸어.
쓸만해 보이는데?
인기 좋아. 돌잔치 비디오 찾았어?
못 찾았어.
그거 하나 간수를 못해.
놓친 애라 그래. 네가 참아, 혜린아.
혜린아, 너 엄마가 입금해달라고 한 거 뭐니?
옷 좀 사게.
너 지난달에도 샀잖아. 옷도 그렇게 많으면서.
아, 엄마, 나 파란색 옷 없잖아.
하늘색은 있지 않니?
하늘색이랑 파란색이랑 같냐?
다르지?
근데 왜 말을 그렇게 했지?
하늘색이랑 파란색이 비슷해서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건 내가 논리적이지 못했다. 인정할게.
잘 들어, 오빠. 내가 보는 파란색이랑 오빠가 보는 파란색이 다를 수가 있어. 그니까 엄연히 둘은 다른 거야.
엄마, 이건 입금하는 게 맞아.
알아서 사줄게. 네이비색은 안 필요하니?
뭐 짙은 거 하나 더 있으면 좋을지도?
근데 혜린아, 엄마 너무 빨아먹지 마라.
응? 왜? 종이 빨대야?
엄마도 아빠 등골 빨아먹고 있는데 아빠 등골이 얼마나 남았거든.
오빠는 엄마 등골 그만 빨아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왜?
어차피 오빠 결혼하면은 이 집 팔아가지고 오빠 결혼 비용에 다 꼬라 박을 거고, 우리 양주에 땅 사놓은 것도 다 오빠가 물려받을 거잖아.
그렇긴 하지.
어차피 나는 여자라 내다 버린 자식이고. 출가웨이.